안녕하세요, 팜구입니다. 이제 날씨가 완전 여름이에요. 저희 하우스도 이렇게 빛을 좀 주는데 오전에는 오전 빛이 너무 뜨겁습니다. 이제는 차광 시간을 조금 당겨야 될 것 같아요. 열한 시 이때까지는 줬는데 지금 벌써 삼십 도가 됐습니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반인데 삼십 도를 찍었어요. 식물들도 삼십 도가 넘어가면은 그닥 막 조-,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삼십 도 이상 넘어가면은 차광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거실하고 베란다 문을 조금 연결해서 한여름엔 냉방 해주시는 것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식물 건강을 위해서. 이제 한여름 준비할 때가 됐네요. 네, 아노스뭄 교배종인데 예쁘게 폈죠. 꽃 즐기려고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꺾인 데가 있어서. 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일 번은 핀콕투입니다. 애들 상태가 다 좋아요. 지금 한 열 포트 넘게 있는데 애들 상태가 정말 좋아요. 핀콕투는 꽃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단정하게 피는 게 특징입니다. 꽃대 이 하나에 여러 개가 올라오고요. 이런 예쁜 꽃이 핍니다. 너무 단정하죠. 아쉽게도 향기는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아주 약간 나긴 하는데 이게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났다 안 났다 하기도 하고 뭐 거의 향이 약하기 때문에 꽃이 정말 오래 갑니다. 거의 꽃이 두 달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정집에서는 더 길게 볼 수도 있는 핀콕투. 네, 카틀레야 핀콕투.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 번은 카마디입니다. 원래 여기 꽉 차 있었는데 다 팔리고 세 개, 세 개 남았네요. 카마디 향기 좋고 흰색에 붉은색 조합, 정말 인기 많은 조합이죠. 인기 많은 카마디 세 개 남았습니다. 가격 이만 원입니다. 삼 번은 히노진입니다. 이 친구 카틀레아는 아니고 엔씨클레아입니다. 벌브 보세요. 이렇게 귀엽게 생겼죠? 빵실빵실하니. 다른 애들 벌브도 이렇게 빵실빵실하게 <laughs> 귀엽게 생겼습니다. 엔씨클레아 히노진. 꽃이 참 예쁘죠? 향기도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잎끝이 살짝살짝 상했어요.
잎끝 깨끗한 것도 있긴 있는데 대부분 잎끝이 조금씩 상했습니다. 조금씩. 네, 저기도 조금 상했고요. 하지만 꽃이 너무 예쁘고 향기도 좋은 엔씨클레아 히노진. 히노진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사 번은 카틀레야 뷰티풀입니다. 꽃이 너무 예쁘고 향기도 좋은 뷰티풀. 지난주에 상태 괜찮은 애들 위주로 나가고 지금 좀 비품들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찢어지고 뭐 그런 친구들이고, 그래도 꽃은 굉장히 예쁘고 꽃 이제 피고 있죠. 이 친구도 이제 피고 있고, 얘는 아예 안 폈고. 세 개 남았거든요. 세 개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수입된 애라 가격이 애초에 좀 높은데 그래도 애들 상태가 제 마음에 들진 않아서 저렴하게 올리겠습니다. 카틀레야 뷰티풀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향기 좋습니다. 오 번은 거미란입니다. 옛날에는 우리나라에도 있어서 막 거미란이라는 이름이 붙기도 했는데 요즘은 거의 수입을 해와서 동남아에서 수입을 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밥은 꽤 많고요. 이 친구는 뿌리로 하기 때문에 분에 심으면 안 되고 또 뿌리도 조심히 만져야 됩니다. 뿌리가 뭐 광합성 하는데 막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뿌리도 조심히 다뤄야 하는 거미란. 꽃이 이제 올라오고 있고요. 녹색이 핍니다. 꽤 크기가 큰 밥이 많은 거미란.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한여름에도 이렇게 잘 살고, 이 친구도 다른 난초과 식물과 마찬가지로 오후에는 차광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오전 볕을 주시고 오후에는 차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거미란, 녹색 꽃이 피는 거미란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육 번은 화이트 브리달 유키입니다. 카틀레야 엔젤 워커와 카틀레야 캔디 타프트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부작되어 있고 부작되어서 오랫동안 키우다가 이제 꽃을 보게 됐네요. 네, 지금 뭐 안 팔리더라도 나중에 꽃 피면은 다시 팔아도 되는 화이트 브리달 유키. 꽃대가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서 꽃대부터 즐기실 분들 한번 가져보시라고 올려봅니다.
꽃이 순백색으로 하얗게 피고요. 꽃이 정말 예쁘고 향기도 워커리아나 향이 난다고 합니다. 네, 뿌리도 건강하고 뿌리 이렇게 이탈된 거, 네, 뿌리 건강한 부작. 화이트, 화이트 브리달 유키가 몇 개 있는데 지금 벌써 꽃대 올라온 거는 이 친구네요. 네, 화이트 브리달 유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칠 번은 포켓러브입니다. 꽃이 정말 예쁘고 향도 좋은 포켓러브. 꽃 올라오고 있는 것도 있고 이제 다 핀 것도 있네요. 네, 정말 예쁜 포켓러브. 흰색이고 꽃이 오래가는 포켓러브. 향기 좋습니다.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은 철피석곡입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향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꽃이 이렇게 다발로 펴서 너무 아름다운 철피석곡입니다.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것도 있고요. 네, 향기도 너무 좋습니다. 포켓러브보다 꽃이 길, 길게 가진 않습니다. 그래도 포켓러브 있으신 분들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철피석곡. 부작해도 예쁘겠네요. 철피석곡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구 번은 카틀레야 진리입니다. 꽃이 예쁘게 피는 카틀레야 진리. 이렇게 다발로 펴서 보기 좋고요. 꽃대 이제 올라오고 있는 애들도 있고, 이 친구는 밥이 엄청 많죠. 딱 봐도 보이실까요? 이 친구는 분갈이를 빨리 해주시면 좋겠네요. 구매하게 되면은 밥 많은 거 주세요 하시고, 이건 화분 두 개로 따게도 내년에 혹은 올 가을쯤에 꽃 보실 수 있는 카틀레야 진리. 진리들이 되게 밥이 많습니다. 네, 진리 가격 이만 원입니다. 네, 마지막 십 번은 죽엽석곡입니다. 예전에 많이 팔았고 잘 팔렸었는데 다섯 개 지금 남았네요. 죽엽석곡 향기 좋고 꽃도 예쁩니다. 샛노랗게 해가지고 벌들도 와서 먹고 가는 죽엽석곡. 쇼츠에 하나 올렸는데 벌들이 뒤영벌인가? 벌 이름이 재밌죠. 뒤영벌인가 그러더라고요. 쇼츠에 올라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고요. 죽엽석곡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선착순으로 난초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이 사쿠라를 같이 보내드릴게요. 뭐 상태가 안 좋은 건 아닌데 그냥 드리고 싶어서 선착순으로 구매해 주시는 분에게 갑니다. 꽃 예쁘죠? 꽃 이제 피고 있는데 한 개는 따내도 되겠네요. 네, 사쿠라. 사쿠라 두 개 있는데 선착순으로 구매하시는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